출애굽기 28장 오늘 본문 말씀은 대제사장의 옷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 순서를 바꿔서 6절로 43절 말씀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1절로 5절은 서론이고요, 6절 이하가 본론이에요. 근데 이 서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마지막에 결론으로 이야기를 하려고 그래요. 도표를 보시면 이 28장 6절 이하가 크게 둘로 나눠져 있고 속으로 들어가면은 전체가 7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맨 처음 6절로 30절은 에봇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 에봇은 어깨에서부터 무릎까지 내려오는 소매가 없는 겉옷입니다. 근데 이것이 옷이라기보다는 마치 앞치마 같다고 그렇게 학자들이 말하기도 하고, 앞치마보다는 조끼에 더 가깝다, 긴 조끼, 그렇게 말을 합니다. 왜냐하면 앞치마는 앞만 있고 뒤는 없잖아요. 근데 조끼는 앞뒤가 있잖아요. 이 에봇이 앞뒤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깨에 있는 데가 떨어져 있습니다. 이 에봇은 그래서 세 가지 중요한 구성품으로 되어 있는 거 도표를 보면 나와 있죠. 이 세 가지 중에서 먼저 7절로 14절을 보면 이 떨어져 있는 어깨 부분을 호마노라는 보석으로 연결을 합니다. 이걸 견대라고 그래요. 양쪽에 두 견대가 있죠. 그래서 에봇의 앞뒤를 연결하고 밑에는 띠로 묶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의 옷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견대 보석 두 개에는 각각 이스라엘 지파 12지파의 이름을 한 보석에 6개씩을 새겨서 그 위에다가 단 거예요. 그렇게 한 이유, 그렇게 해라 하는 것이 7절로 14절인데 그렇게 하는 이유, 이게 핵심이죠. 그게 12절에 설명을 합니다. 근데 이 12절 말씀을 여러분 보시면 거기에 이렇게 밑줄을 그으십시오. 12절 말씀, 기념보석을 삼되. 이 기념보석이라는 말은 기억의 돌이라는 뜻입니다. 거기다 기념에다가 기억이라고 써놓으십시오. 그 다음에 두 어깨에 메워서 기념이 되게 할지며 그러는데, 이 기념이 되게 하라. 두 보석이 이스라엘을 상징하는데 하나님 앞에 그 이름이 기념되게 하라는, 하나님이 무슨 기념관 짓는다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것은 기억하게 해라. 누가? 하나님이.
하나님이 기억하도록 여기에. 근데 이 새 번역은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보시면, 화면을 보시면 내가 나의 백성을 늘 기억하겠다. 이게 견대, 두 견대의 의미예요. 아론이 이 옷을 입고 성막에 들어올 때마다 하나님이 그것을 보시고 이스라엘 12지파를 기억하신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질문이 생기죠. 심각한 질문이에요. 그건 뭐냐면 하나님이 하도 오래 사셔서 늙으셔가지고 기억력이 감퇴되어서 그래서 이 견대에 새겨진 이스라엘의 그 이름을 봐야만 기억을 한다라는 뜻일까요? 아, 견대를 보면서 아, 얘네들이 이스라엘이지, 내가 함께하고 한다고 했었지, 그러는 분일까요? 그거는 아니에요. 왜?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을 한 번도 잊으신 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견대에다가 이스라엘의 이름을 새겨야 하는 이유가 뭐냐? 왜 하나님이 기억하시겠다고 하느냐? 사실은 이것이 하나님이 기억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억하도록 하는 겁니다. 뭐를 기억하는 거죠? 이 견대를 통해서 아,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기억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말하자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잊어버릴까 봐 그걸 상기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백성이 자기가 그들을 기억하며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는 것을 잊지 않고 기억하고 하나님을 붙들으라는 이야기죠. 즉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늘 기억하기 위하여 지키신다는, 그들을 기억하고 지키신다는 것을 대제사장의 어깨 위에 보석에다 새겨서 이스라엘이 그걸 바라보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의 삶은 예수 안에서 흔들리지 않는 삶입니다. 평강을 누리는 삶입니다. 왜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를 늘 기억하고 계시니까. 아무리 권력자가 나를 알아도 중요한 순간에 나를 기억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죠? 근데 하나님은 그 순간에 나를 기억하는 거예요. 이것이 대제사장이 어깨의 견대 두 보석에 이스라엘 12지파의 이름을 새기고 그걸 메고 다닌다 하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잃은 양 한 마리를 찾으면 온 동네 잔치를 하는 그 하나님의 기쁨을 아는 자들인 거죠. 그런데 그 다음 15절로 30절을 보시면 대제사장의 가슴에 붙인 네모가 반듯한 천 조각으로 된 흉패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것도 같은 의미입니다. 이 흉패 속에, 흉패 속이 아니라 겉에 12개의 보석을 4, 3, 12 해서 네 줄로 3개씩 12개를 달아놓는데, 견대는 한 보석에 6개의 지파를 기록을 했잖아요. 여기는 한 보석에 한 지파씩 해서 12개를 박아놓은 거예요.
이걸 흉패라고 합니다. 그런데 21절과 29절을 보시면 견대하고 그 의미가 똑같습니다. 21절 보십시오. 보석마다 12지파의 한 이름씩을 도장 새기듯이 거기다 새겨놓고 29절 여호와 앞에서 영원한 기념을 삼을 것이니라. 견대하고 똑같죠? 이걸 공동번역에서는 이렇게 말을 해요. 야훼께서 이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보시고 이스라엘을 기억하실 것이다. 새 번역은 이렇게 말을 해요. 이거를 보고 나 주가 언제나 이스라엘을 기억하리라. 이게 전부 다 견대처럼 기억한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이 6절서부터 30절까지 길게 나와 있지만 핵심은 딱 하나예요. 하나님이 기억한다요. 언제나 기억한다예요. 이걸 신약으로 말하면 대제사장 예수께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의 이름을 일일이 일일이 알고 가슴에 새기고 어깨에다가 메고 나를 끌어안고 나를 기억하신다. 이런 의미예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그렇게 살기를 바랬고 우리가 그렇게 살기를 바래서, 그래서 가슴에 흉패 그리고 견대에다가 그 이름을 새겨놓고 내가 너를 기억한다. 이것을 네가 믿기를 바란다. 너도 이걸 기억하기를 바란다. 이론으로만 함께하는 분이 아니다 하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이걸 믿는다면 세상이 흔들려도 하나님이 나를 기억한다는 믿음을 갖고 사는 당당한 그리스도인이 될 텐데, 여러분들이 그렇게 사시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세 번째 문단은 30절이에요. 15절로 30절이 한 문단인데 이 30절은 또 독립적인 의미를 가져요. 그게 뭐냐면 이 흉패 겉에는 그렇게 보석을 박았는데 흉패가 두 겹으로 돼 있어서 안쪽에는 우림과 둠밈을 흉패 안에 놓고 대제사장의 가슴에 붙였다. 그게 30절입니다. 근데 이때 판결 흉패라고 해요. 이 판결에다가 밑줄이나 동그라미를 하고 옆에다가 이렇게 써놓으십시오. 분별이라고요. 자, 그 안에 있는 우림은 무슨 뜻이냐면 빛이라는 뜻이고요. 둠밈은 완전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합하면 하나님은 완전한 빛이고 완전한 진리라는 거예요. 이거를 구체적으로 어떻게 생겼으며 어떻게 사용했느냐, 이건 아무도 몰라요. 왜? 없어져 버렸어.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어디로 가버렸어요. 그런데 어떻게 대제사장이 이걸 사용했느냐는 모르지만 기능은 분명합니다.
어떤 일을 명확하게 결정할 수 없을 때, 특히 예냐 아니냐를 결정해야 할 상황에서 하나님의 뜻과 인도를 구할 때 이걸 사용하는데, 그럴 때 대제사장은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물은 다음에 나와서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을 못 보죠, 사람들이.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지는 몰라요. 그리고 나와서 A, B, C 중에 B가 하나님의 뜻이다 라는 것을 명확하게 드러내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절대 갈팡질팡하지 않죠. 대제사장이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러면 그걸로 따라가는 거예요. 실패하더라도 따라가는 거죠. 갈팡질팡이라는 것이 없어요. 예를 들면 그 실예가 민수기 27장 21절에 나옵니다. 읽어봅니다. 시작. 그는 제사장 엘르아살 앞에 설 것이요 엘르아살은 그를 위하여 우림의 판결로서 여호와 앞에 물을 것이며 그와 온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은 엘르아살의 말을 따라 나가며 들어올 것이니라. 엘르아살의 말이 뭐예요? A, B, C 중에 B다 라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 다른 사람들이 A 같은데, 아니 C 같은데, 더 좋을 것 같은데 C가 소용없어요. B다 그러면 B로 따라갈 것이며. 갈팡질팡이 없는 거죠, 이스라엘은. 에봇 위에 있는 세 가지, 견대와 흉패와 우림 둠밈이에요. 이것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가 맺은 복된 관계를 상징하는 거예요. 견대는 나는 너를 내 어깨에 메고 능력으로 지켜주며 너를 기억할 것이다. 흉패는 내가 너를 내 가슴에 새겨놓고 너를 기억할 것이다. 둘 다 기억한다는 거죠. 우림과 둠밈은 내가 너를 말씀으로 인도할 것이다. 내가 너의 목자다 라는 것을 말합니다. 이 주님을 믿고 따르며 그분의 능력과 인도 안에서 평강을 누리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큰 대지가 31절로 43절이에요. 여기는 기타라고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에 나머지 세 가지가 나와요. 먼저 31절은 에봇 받침 겉옷이라는 게 나옵니다. 근데 이것은 에봇 받침 겉옷은 에봇이 종아리까지, 무릎 있는 데까지라면 이 에봇 받침 겉옷은 쭉 내려와서 종아리 있는 데까지, 저 발목 있는 데까지 쭉 내려오는 긴 옷입니다. 근데 거기에 겉옷이라는 것에다가 밑줄을 하시고요. 이게 사실은 겉옷 하면은 에봇이 있고 에봇 위에다 입는 걸 겉옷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에봇 받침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게 속옷인 겁니다. 속옷인데 겉옷이라고 했어요. 왜냐하면 이 속옷 뒤에 또 속옷, 우리로 말하면 뭐 팬티, 런닝 이런 것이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겉옷은 속옷이다 그 말이죠. 에봇에 받쳐 입는. 중요한 것은 34, 5절에 이 옷의 특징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게 뭐냐면 이 옷의 끝자락 맨 끝에 금방울들을 쭉 돌아가면서 달아놓고 금방울 사이사이에 석류를 또한 이렇게 만들어서 달아놨어요. 그런데 이 금방울에 대해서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상식이 있습니다. 저도 옛날에 이걸 새벽기도 때 이야기를 하면서 잘못 이야기를 한 적이 있고요. 그건 뭐냐면 대제사장이 대속죄일 날 지성소를 1년에 한 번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옷에다가 밧줄을 달아 매고 들어가서 제사를 드리는데 하나님이 그 제사를 안 받고 대제사장을 쳐서 죽였어. 그러면 방울 소리가 더 이상 안 들리니까 밖에 있는 사람들이 지성소에 못 들어가니까 그 죽은 제사장의 시체를 이 밧줄로 잡아당겨서 끌어낸다. 일부 예배 때 이거 했더니 어떤 사람 몇 사람이 끄덕끄덕 그 들은 바가 있는 거죠. 대부분 그렇게 가르치니까. 그런데 그것은 전제, 출발부터 잘못된 해석입니다. 왜 그러느냐면 레위기 16장 3절 4절을 보십시오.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아론이 성소에 들어오려면 수송아지를 속죄제물로 삼고 숫양을 번제물로 삼고 거룩한 세마포 속옷을 입으며 세마포 속바지를 몸에 입고 세마포 띠를 띠며 세마포 관을 쓸지니 이것들은 거룩한 옷이라 물로 그의 몸을 씻고 입을 것이며. 예, 레위기 16장 23, 4절입니다. 이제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시작. 아론은 회막에 들어가서 지성소에 들어갈 때 입었던 세마포 옷을 벗어 거기 두고 거룩한 곳에서 물로 그의 몸을 씻고 자기 옷, 자기 옷이 뭐예요? 아까 말한 그 화려한 대제사장의 옷을 다시 입고 나와서 번제를 드리고 속죄를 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성소에 들어갈 때는 영화로운 옷을 벗고 세마포 옷을 입고 들어가기 때문에, 그리고 자기를 위하여 제사 속죄를 드리고 가기 때문에 이런 의미인 거죠. 안에서는 방울소리가 안 들리는 거죠. 아예 없으니까. 근데 왜 이렇게 하느냐 하면 백성 앞에 설 때는 영화로운 옷을 입은 이유가 백성들 앞에서 대제사장은 하나님을 대신해요. 그러니까 영광과 존귀의 옷을 입고 하나님처럼 백성들을 대하는 거죠. 하나님을 대신해서. 근데 반대로 하나님 앞에 들어갈 때는 백성들을 대표해요. 그러니까 영광과 존귀의 화려한 옷을 다 벗어버리고 말하자면 죄를 회개하는 그런 회개의 상징과 같은 세마포 옷을, 거룩한 옷을 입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영광의 옷, 거룩한 옷을 번갈아 입고 벗고를 하는 거예요. 물론 1년에 한 번이지만 평상시에는 영광의 옷을 입지만. 그럼 금방울 소리는 뭐냐 그 말이에요. 이 기록된 말씀을 잘 봐야 하는 거죠. 35절 하반절을 보면 그 소리가 들릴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했는데 원문에는 그리하면이 없어요.
이건 의역에서 집어넣은 거예요. 그래서 레위기 16장 17절을 보면 대속죄일 날 대제사장이 온 이스라엘의 죄를 속하기 위하여 지성소에 들어가 있는 동안에 어느 누구도 회막 안에 있지 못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성막 밖에 있습니다. 거기서 기다리는 거예요. 그런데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가면 특징이 뭐냐면 금방울 소리가 안 나요. 왜? 금방울 달린 옷을 벗어놓고 갔으니까. 그런데 모든 속죄제사를 마치고 나오면 이제 대제사장의 옷을 입고 돌아다니니까 그때 금방울 소리가 그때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금방울 소리가 난다는 것은 죄인들의 속죄가 하나님께 상달됐다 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결국 예배자는 겉으로 보이는 화려한 옷과 신분과 형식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서야 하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마땅히 입어야 할 옷은 세상이 입는 옷과 구별된 옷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겉옷만 바꾸면 안 되고 속옷까지도 바꿔 입어야 합니다. 겉옷은 성도의 옷을 입었는데 옆에서 같이 생활을 해보면 냄새가 많이 나. 그죠? 겉옷만 갈아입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름에 땀을 철철 흘리고 난 후에 옷을 갈아입을 때 겉옷만 바꿔 입습니까? 속옷, 목욕하고 속옷도 함께 바꿔 입습니까? 속옷도 함께 입어야죠. 만약에 그렇지 않고 겉옷만 갈아입으면 겉으로 볼 때, 멀리서 볼 때는 그럴듯한 옷을 입었는데 가까이 가면 갈수록 역겨운 땀 냄새가 코를 찌를 겁니다. 성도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가 입을 신앙의 옷도 목사가 약장수 같으면 되겠습니까? 장로가 고집스러우면 되겠습니까? 집사가 약삭빠르면 되겠습니까? 권사가 욕심꾸러기면 되겠습니까? 성도가 잘하는 것이라고 하는 것은 모사요, 관심 있는 것은 돈과 노는 것뿐인 교인이 어떻게 거룩하고 영화로운 옷을 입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있을 수 없죠. 겉옷만 그럴듯한 것으로 갈아입고 화장을 하면은 오히려 속에 찌든 땀 냄새와 화장 냄새가 섞여가지고 더 역겨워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신분에 맞는 옷으로 갈아입되 겉만이 아니라 속까지도 갈아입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합니다. 그러면 예수 안에서 왕 같은 제사장인 성도인 우리가 입어야 할 옷이 무엇일까? 제사장이 입어야 했던 옷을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이 디자인한 옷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입어야 할 신앙의 옷도 하나님이 설계하고 디자인한 옷이어야 합니다. 그게 어디 있죠? 성경에 있죠. 올해는 연녹색이 유행한다더라. 그러면은 거기에 맞춰서 내가 입을 옷을 그리고 색상을 갈아입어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이 아무리 그것을 쫓아도 내가 보기에 좋아도 하나님이 디자인한 옷이 아니면은 그 옷을 입으면 안 되는 거죠. 이 의복 이거 말하는 거 아닙니다. 옷이라고 제가 상징한 우리의 삶의 옷을 말하는 거예요. 옷 가지고 또 시비하지 마십시오. 옷은 아무렇게나 입으십시오. 이쁘게 입으세요. 삶의 옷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내 마음대로 내가 원하는 내키는 옷을 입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는 세상이 파란색을 유행시키면 그걸 따라갔다가 그 다음에 빨간색으로 바뀌면 그것도 따라가고 이렇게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말씀의 옷을 입어야 하는데 그것을 오늘 본문 28장 1절로 5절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도표로 보십시오. 1, 2절은 옷을 만드는 사람들, 옷을 입을 사람들이고, 3절은 옷을 만든 사람들이고, 4절은 그들이 만드는 옷의 내용이고, 5절은 만드는 자들이 사용할 재료들입니다. 근데 여러분, 계속 강조되는 것이 있어요. 그게 뭔 줄 아세요? 이겁니다. 거룩한 옷을 지어 영화롭게 하라. 거룩한 옷을 지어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거룩과 영화입니다. 이 일을 위하여 지혜로운 영, 즉 성령을 사람들에게 부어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만든 이 재료, 청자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에다 금실, 이거는요, 잘 보면 성막을 만들었을 때 사용했던 실하고 같은 겁니다. 금실만 빼고. 그러니까 대제사장의 옷과 성막은 어떤 관계가 있음을 말하는 거죠. 왜? 그 안에서 직분을 수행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 대제사장의 옷이 청자 홍색과 가늘게 꼰 베실과 금실로 만들어진 것은 굉장히 화려하다는 거예요. 화려한 이유가 뭐냐 하면은 어떤 분은 이렇게 말을 해요. 잘못된 해석인데, 청색은 그리스도의 신성을 말을 하고, 자색은 왕을 말하고, 홍색 실은 빨가니까 보혈을 상징한다. 이거는 은혜롭지만 잘못된, 왜? 성경 어디에도 그렇게 말하는 데가 없으니까. 그럼 뭘까요? 이 색실들이. 상상을 해보십시오. 청홍 자색과 베실과 금색을 꼬아서 만들었으니까 가장 값비싼 색들이 총동원되어서 함께 꼬아진 거예요. 이 색깔의 조화죠. 이 아름다운 색깔의 광채를 통해서 하나님의 찬란한 영광의 아름다움을 가시적으로 보여준 거죠. 이렇게 표현을 한 거죠. 그 아름다움과 영광은 신약에 오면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으로 연결이 돼요. 성막의 아름다움이 그리스도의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디딤돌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백성들은 아까도 말한 것처럼 하나님 앞에 설 때는 하나님의 영광을 대신하고, 백성들 앞에 설 때는, 하나님 앞에 설 때는 백성들을 대표해서 거룩한 옷을 입고, 그게 우리들이 입어야 할 옷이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과 사람들 앞에서. 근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영광스러운 옷을 못 입고 백성들 앞에서 거룩한 옷을 못 입어요. 신약의 제사장인 우리는 제복으로 차별적 신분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과 거룩을 믿음과 행실로 나타내는 옷을 입어야 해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입혀주시는 옷이 있죠. 그걸 이사야 61장 10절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거기까지요. 이 말씀은 누가복음 4장에서 예수님이 첫 설교를 가버나움에서 할 때 인용을 했어요. 이사야 61장 1절로 4절 말씀을 인용을 해서 여호와의 은혜의 해가 너희에게 응하였다 라면서 메시아 예수가 오셔서 주시는 구원을 이렇게 말을 해요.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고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선포하고 갇힌 자를 놓아주는 복음이다. 그런 다음에 10절의 그 결론으로 이사야는 내가 지금 그런 하나님 때문에 크게 기뻐하고 즐거워한다 하면서 이유를 말을 해요. 이는 서부터 읽어보면 이는 그가 할 때 그가는 예수님이에요. 읽어봅니다. 시작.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음이라. 이 사모라는 것은 사모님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한문이 사모는 모자를 말하는 겁니다. 조선시대에 벼슬 있는 사람들만 있던 이 벼슬아치들의 정복에다가 머리에 검은 사로 만든 이 모자를 쓴 거예요. 이게 그림 같은 그런 겁니다. 그림. 예. 조선 초기에는 벼슬 있는 사람들만 사모를 쓰고 품대를 했어요. 이걸 사모관대라고 합니다. 근데 조선 후기에 오면은 평민들도 혼례식을 할 때만큼은 사모관대를 착용하는 걸 허용해 줬어요. 그게 오늘날 전통 혼례 할 때 입는 것이 된 거죠. 그러니까 이런 말이에요. 우리가 구원의 옷을 입었다는 것은 마치 장원급제를 하고 어사가 된 이몽룡이가 사모관대를 하고 그리고 나타나서 보석으로 자기를 치장한 신부 춘향이를 만난 것 같은 기쁨이다. 우리의 구원의 옷이라는 게 그런 거다. 하나님이 예수 믿는 우리를 얼마나 높이고 귀하게 여기는가를 지금 이사야가 그렇게 말하는 것이다. 이것이 성도를 바라보는 하나님의 관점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 하나님의 관점, 이것을 성도가 바라보고 기뻐하는 겁니다. 그게 성도의 기쁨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시는가 하는 것을 아는 데서 시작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고 말씀의 빛을 비춰주신다. 하나님이 나를 영광스럽게 한다. 이거를 아는 거예요. 이 구원의 기쁨을 가지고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거룩을 대표하는 옷을 입은 성도로 살아가십시오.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기억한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 평강의 옷을 세상 사람들 앞에 보이십시오. 세상이 두렵게 해도 나를 지키시는 주님을 믿고 당당하게 살아가는 옷을 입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림과 둠밈처럼 나를 인도하시는 목자 되신 하나님의 뜻을 믿고 순종하며 말씀의 빛 가운데 걸어가십시오. 예수님의 속죄의 은혜에 감격하여 예배하는 예배자로 사시고 영화롭고 거룩하고 아름다운 성도로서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